유재석이 김용빈의 힘을 공개적으로 선언했습니다. 김용빈이 나오면 시청률이 자동으로 치솟아 다른 프로그램을 압도한다. 광고가 필요 없는 슈퍼스타입니다. 대한민국 연예계 전체가 경악할 만한 순간이었습니다. 국민 MC 유재석이 무려 30년간 방송가를 평정한 그 남자가 폭탄 선언을 터뜨렸습니다. 김용빈만 등장하면 시청률이 저절로 폭발하고 다른 프로그램은 모두 압도해버려요. 이건 농담이 아니라 최근 유퀴즈 온 더 블럭에서 유재석이 솔직하게 인정한 발언입니다. 트로트 팬들은 이 냉정하면서도 짜릿한 진실에 소름이 돋았다고 합니다. 불과 33살 한때 트로트 신동으로 불리다가 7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잊혔던 한 남자가 어떻게 이제는 TV 시청률을 단숨에 정상에 올려놓는 지연 폭탄 슈퍼스타가 된 것일까요? 눈을 떼지 마십시오. 오늘은 김용빈의 봉황 재생 여정을 가장 깊이 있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외할머니의 작은 미용실에서 노래를 부르던 대구 소년이 유재석이 고개를 숙이며 인정할 수밖에 없는 트로트 왕세자가 되기까지 이 이야기는 단순한 음악 스토리가 아닙니다. 치유 열정 그리고 지금 모든 플랫폼을 휩쓸고 있는 트로트의 강력한 힘에 관한 보고서입니다. 이 영상 하나만 보면 왜 김용빈이 한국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를 여는 황금 열쇠인지 확실히 알게 될 것입니다. 그의 비범함은 유재석의 입을 통해 만천하에 공개되었습니다. 2025년 10월 유퀴즈 온 더 블럭 트로트 특집에 김용빈이 출연하여 그의 히트곡 어제도 넣었고 오늘도 넣어서를 어쿠스틱 버전으로 부르자 단 30분 만에 시청률이 15% 급등하는 기현상이 발생했습니다. 내가 MC 30년 했지만 용빈이처럼 시청자를 화면에 끌어당기는 사람은 처음 봐요. 대본도 필요 없고 노래만 시작하면 모두가 화면에 붙어 있어요. 이게 진짜 트로트의 힘입니다. 눈이 아니라 마음을 움직이는 거죠. 유재석이 특유의 유쾌한 웃음과 함께한 이 말은 순식간에 연예계 전체로 퍼져나갔습니다. 실제로 김용빈이 출연한 SBS 더 트롯쇼는 평균 85%의 시청률을 기록했는데 이는 황금 시간대 평균 시청률의 무려 2배에 달하는 수치였습니다. 심지어 광고 없이도 팬들이 네이버 실시간 검색어를 점령한다는 제작진의 증언까지 나왔습니다. 그는 이제 광고가 필요 없는 시청률 보증 슈퍼스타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김용빈은 평범함 속에서도 많은 우여곡절이 있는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3살 때 부모님이 이혼하시고 그는 외조부모님 댁으로 보내져 살게 되었습니다. 장난감이나 평화로운 놀이터 대신 외할머니의 작은 미용실에서 보내는 나날들이었습니다. 그 미용실에는 끊임없이 트로트 음악이 흘러나왔습니다. 강인한 여성이자 음악을 끝없이 사랑하셨던 외할머니는 낡은 라디오로 옛 트로트 명곡들을 틀어놓으셨습니다. 용빈아 할머니 따라 노래 불러봐. 그 한마디가 천재적인 재능의 씨앗을 싹 틔웠습니다. 4살 때부터 장난감 마이크를 들고 남인수 조장 선배님들의 고전을 흉내냈습니다. 우연이 아니라 운명이었으며 트로트는 그때부터 그의 피와 살이 되었고 외로움은 끝없는 음악적 영감으로 바뀌었습니다.
1998년 겨우 7살의 나이에 김용빈은 진짜 무대에 발을 내디뎠습니다. 대구 백화점 가요 대회에서 동그란 눈망울과 맑은 목소리로 트로트 고전 제비처럼을 완벽하게 커버하며 관객들의 폭발적인 반응을 얻었습니다. 그는 1등 트로피뿐만 아니라 연예계 입문 티켓까지 거머쥐었습니다. 지역 방송국 PD들이 그의 재능을 바로 알아봤고 곧 지역 라디오 프로그램에 출연해 어린 나이에도 깊은 감성으로 트로트 발라드를 불렀습니다. 너는 50살 아저씨처럼 노래하네라는 심사평과 함께 그는 대구의 트로트 신동으로 불리게 되었습니다. 2004년 12살 초등학교 6학년 때 선배들의 지도 아래 발표한 선아야는 애절한 연인에 대한 그리움을 담은 곡으로 지역 트로트 차트를 휩쓸었습니다. 부드러운 성량, 타고난 비브라토, 인형 같은 외모까지 갖춰 그는 차세대 트로트 신동이라는 별명을 얻었고 이후 아이유나 K-팝 어린 신동들과 어깨를 나란히 했습니다. 하지만 빛이 강할수록 그림자도 짙은 법입니다. 12세 데뷔 후 사춘기 변성기로 인해 그의 목소리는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어릴 때부터 본능적으로 노래를 불렀는데 갑자기 목소리가 바뀌더라고요. 고음이 안 나오고 무서웠어요. 그의 인터뷰처럼 이후 발표한 빨간 장미, 동성로의 밤 등은 평단의 호평을 받았지만 대중의 기대만큼의 대박은 터지지 않았습니다. 당시 트로트는 유행이 아니었고 빅뱅, 소녀시대 등 K-팝이 세상을 지배하며 트로트는 구석으로 밀려났습니다. 스타 골든벨, 엑스맨 같은 예능에 출연해도 아이돌 물결 속에서 외계인 같은 기분이 들었다고 합니다. 트로트는 실생활 이야기를 담고 있어서 좋았는데 젊은 친구들은 춤추고 싶어 했지 울고 싶어 하진 않았어요. 그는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대구 지역 공연을 다니며 2008년에는 일본 엔카 황제 이츠키 히로시의 초청으로 함께 무대에 서기도 했습니다. 그것이 폭풍 전 마지막 반짝임이었습니다. 그리고 어둠이 그를 덮쳤습니다. 2012년 20살의 나이에 엔카의 꿈을 안고 일본으로 떠났습니다. 도쿄 소속사와 계약하고 소극장 무대에 서며 엔카 거장들에게 가르침을 받았지만 무대 뒤에서는 지옥 같은 정신적 고통이 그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공황장애, 강박장애, OCD가 심하게 찾아왔어요. 엘리베이터도 못타고 창밖 사람도 못 봤어요. 매 공연이 나와의 전쟁이었죠. 그는 아들 엄마에게 2021년 방송에서 완벽해야 한다는 강박과 타국에서의 외로움으로 체중이 급격히 줄었고 수많은 공연을 취소했습니다. 2013년에서 2020년 7년간의 죽음 같은 공백기 그는 새 앨범도 TV 출연도 없이 약과 심리치료만 반복했습니다. 가장 큰 영감의 원천이었던 외할머니는 손자가 다시 빛나는 모습을 보지 못한 채 끝내 돌아가셨습니다. 할머니한테 노래 부르겠다고 약속했는데 지키지 못했어요. 그 고백에 수백만 시청자가 눈물을 흘렸습니다.
2020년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KBS 트로트 전국체전 출연 제안에 17년 경력의 복귀 신동이라는 수식어와 함께 7년 만에 다시 무대에 섰습니다. 민요풍 트로트 찔레꽃을 부르자 심사위원들은 말을 잃었습니다. 어린 목소리가 아니라 성숙한 예술가의 깊이 있는 감성이었습니다. 그는 5.15 대회를 마무리했지만 무엇보다 김용빈은 부활했습니다. 팬클럽 사랑빈이 탄생했고 SNS에는 김용빈이 돌아왔다, 더 잘생기고 더 잘 부른다는 글이 폭발적으로 퍼졌습니다. 여기서부터 그의 진짜 봉황의 비상이 시작되었습니다. 2024년 미스터 트로트 2의 대성공으로 트로트 열풍이 절정에 달한 시기 TV 조선 미스터 트로트 3는 가장 치열한 전쟁터였습니다. 32살의 김용빈은 숨은 고수로 참가했습니다. 8화에서 한승기의 명곡 연인을 골라 완전히 새롭게 재창조했습니다. 오랜 세월 숙성된 소주처럼 깊고 우울한 중저음으로 사랑의 아픔을 그려내 관객을 통곡하게 만들었습니다. 해당 영상은 하루 만에 유튜브 조회수 1천만 뷰를 돌파했고 댓글은 이게 진짜 트로트의 정점이다, 노래가 아니라 영혼으로 이야기를 하는 거야로 터져나왔습니다. 이찬원, 장민호 마스터들은 용빈만의 시그니처 리듬이 있다, 흉내낼 수 없는 스타일이라며 극찬했습니다. 그는 국민 응원 투표 7주 연속 1위라는 기록을 세웠고 손태진, 이무진 등 강자들을 제치고 결승에서 앉으나 선나 당신이 그리워로 최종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시청률은 19.1%로 전 시즌의 기록을 갈아치웠습니다. 이 승리는 외할머니와 팬들에게 바칩니다라는 그의 소감에 스튜디오는 눈물바다가 되었습니다. 이제 김용빈 목소리의 마법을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임영웅처럼 날카로운 비브라토, 박지현처럼 폭발적인 고음이 아니라 그는 감정의 깊이를 다루는 위대한 예술가입니다. 주영훈 마스터가 30대에 각기 드문 성숙한 진성이라 평한 그의 중저음은 일본 엔카의 무게감과 한국 전통 트로트를 완벽히 융합시켰습니다. 더 트로쇼 명곡 금수저에서는 가난에서 성공으로 가는 여정을 과시하지 않고 섬세한 꺾기와 실생활 같은 아픔으로 표현해 11 539 39점이라는 경이로운 점수로 명예의 전당 Hall of Fame을 차지했습니다. 연인은 원래 밝은 곡인데도 애절한 발라드로 바꿔 옛 연인을 떠올리게 만들었지요. 그의 기술은 단순하지만 치명적입니다. 일본 엔카 수련으로 다져진 완벽한 호흡 조절과 누구도 따라할 수 없는 리듬 시그니처가 있습니다. 그의 비브라토는 5에서 7Hz로 느리고 깊게 울리며 젊은 가수들의 8에서 10Hz와 정반대입니다. 그래서 Z세대까지 유튜브에서 열광하며 댄스 챌린지 없이도 커버 영상이 수백만 뷰를 찍습니다. 김용빈은 단순히 노래만 잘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는 회복 탄력성의 상징입니다. 7년 공백기에 사이버대 자산관리 학과를 졸업하며 트로트가 아니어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공부는 자립을 위해서 했지만 음악은 여전히 제 숨결이에요. 2025년 3월 조선일보 인터뷰 팬덤 사랑비는 1만 명을 돌파했고 대구 플래시몹부터 정신건강기금 모금까지 활발히 활동합니다. 2025년 5월에는 진성을 제치고 K탑스타 2주 연속 1위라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한국 트로트는 한때 K-팝에 밀려 구닥다리 취급을 받았지만 이제 김용빈 같은 아티스트들 덕분에 강력하게 부활했습니다. 2020년 대비 트로트 시장 점유율 25% 상승, 스트리밍 매출 5천억 원 돌파. 미스터 트로트 시리즈는 트로트를 단순한 음악이 아니라 문화 현상으로 만들었습니다. 김용빈은 새로운 세대의 대표 주자입니다. 트로트의 팝발라드를 섞은 그리운 사랑 어쿠스틱 싱글은 멜론에서 수백만 스트리밍을 기록했고 미스터 트로트 3탑7 전국 투어는 올림픽 핸드볼 경기장 티켓을 10분 만에 매진시켰습니다. 송가인, 홍진영 선배들과 달리 178cm의 훤칠한 외모, 따뜻한 미소, SNS 소통 능력까지 갖춘 아이돌급 트로트 가수입니다. 공식 유튜브 채널은 6개월 만에 구독자 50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유재석의 극찬은 우연이 아닙니다. 2025년 9월 러닝맨 특집에서 트로트 대전에 출연해 하하를 당황하게 만드는 애드리브 개그 감각을 보여주며 시청률 12.3% 시즌 최고를 기록했기 때문입니다. 유재석은 요즘은 스트리밍 시대인데 트로트가 살아남으려면 용빈 같은 사람이 필요하다라고 단언했습니다. 김용빈의 여정은 치유의 교과서이기도 합니다. 미스터 트로트 3에서 공황장애를 공개하며 이 프로그램이 제게는 치료였어요. 더 이상 혼자가 아니에요 라고 말했죠. 그 한마디가 수많은 숨어있던 사람들의 마음을 건드렸습니다. 2025년 10월 스탠포드 호텔 팬미팅 스카이 캐슬에서는 외할머니를 위한 헌정곡 For You를 불렀고 티켓은 매진, 대구 정신병원 기부금은 1억 원을 넘겼습니다. 저는 제 자신을 치유하기 위해 노래하고 여러분도 치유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팬들은 그를 트로트 힐러라고 부릅니다. 김용빈의 미래는 끝없는 트로트 멜로디처럼 찬란합니다. 원스타 컴퍼니와 전속 계약, 2026년 세 번째 솔로 정규 앨범 엔카 플러스 파이오소 융합 준비 중, 아시아 투어 이츠키 히로시와의 협업, 심지어 K-드라마 OST까지 예정되어 있습니다. 유재석 말이 맞습니다. 그가 나오면 시청률은 폭발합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큰 의미는 김용빈이 증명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트로트는 과거가 아니라 한류의 현재이자 미래라는 것을. 김용빈은 단순한 가수가 아닙니다. 그는 끈기, 감성, 생명력의 아이콘입니다. 대구 미용실 소년에서 트로트 왕세자가 된 그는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진짜 음악은 치유하고 연결한다는 것을. 유재석 극찬의 연쇄 효과, 예능계를 뒤흔든 파장 분석. 국민 MC 유재석의 김용빈 시청률 폭발 발언은 단순한 칭찬을 넘어 연예계 전체에 심각한 파장을 일으켰다.
방송 3사 예능국은 김용빈 섭외를 최우선 과제로 상정했으며 그의 회당 출연료는 미스터 트롯 3 우승 직후에 비해 3배 이상 폭등한 것으로 알려졌다. 이는 유재석이라는 최고 권위자가 대본이나 형식 없이 오직 김용빈의 노래만으로 시청자를 끌어당기는 힘을 공식적으로 인증했기 때문이다. 특히 시청률의 신이 트로트 가수에게 이러한 극찬을 보낸 것은 트로트가 더 이상 중장년층의 전유물이 아님을 공식 선언한 것이나 다름없다. 제작진 증언처럼 광고 없이도 실시간 검색어를 장악하는 그의 능력은 프로그램의 화제성과 상업성을 동시에 폭발시키는 별표 별표 용빈 효과 별표 별표를 낳았다. 이 연쇄 효과는 예능 PD들에게 자극적인 포맷 대신 진정성과 치유를 담은 스토리텔링 음악의 힘을 재발견하게 했으며 김용빈이 출연하는 프로그램은 방송국의 승부수로 통하게 되었다. 제3집 솔로 정규 앨범의 청사진 앵커와 K-팝의 하이브리드 설계. 2026년 발표를 목표로 준비 중인 김용빈의 세 번째 솔로 정규 앨범은 앵커와 K-팝의 감성을 결합한 하이브리드가 될 예정이다. 이는 7년간의 공백기 동안 그가 일본 소극장 무대에서 다졌던 앵커의 묵직한 무게감과 한국 트로트의 애절함을 현대적인 사운드로 재해석하는 매우 야심찬 프로젝트이다. 타이틀곡은 느리고 깊게 울리는 5에서 7Hz의 비브라토와 세련된 신시사이저 사운드를 결합하여 슬픔과 희망을 동시에 표현하는 별표 별표 트로트 발라드록 별표 별표의 형태를 띨 것으로 전망된다. 또한 일본 앵커 황제 이츠키 히로시와의 협업 트랙은 양국의 전통 음악이 새로운 시대에 어떻게 공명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문화적 이정표가 될 것이다. 이 앨범은 김용빈의 음악이 단순한 장르의 복원이 아니라 글로벌 감성을 아우르는 새로운 형태의 K뮤직으로 확장되고 있음을 증명할 것이다. 팬덤 사랑빈의 정서적 결속 치유 커뮤니티의 탄생과 활동. 김용빈의 팬덤 사랑빈 별표 별표는 그의 공황장애 극복 여정과 맞물려 단순한 음악 팬덤을 넘어선 별표 별표 정신 건강 치유 커뮤니티 별표 별표의 성격을 강하게 띠고 있다. 김용빈이 무대 위에서 보인 진심과 고백이 숨어있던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건드렸으며 팬들은 그의 노래를 통해 자신도 치유받고 있음을 고백한다. 사랑빈은 정신건강기금 모금 심리상담 프로그램 지원 등 팬덤 활동을 실제적인 치유와 연대로 연결하며 매우 독특한 선한 영향력을 보여주고 있다. 대구 백화점 플래시몹처럼 오프라인 활동에서는 따뜻하고 질서 있는 모습을 보이며 온라인에서는 서로의 외로움과 아픔을 나누는 정서적인 결속을 다진다.
이는 김용빈이 트로트 힐러로 불리는 이유이며 팬덤 또한 단순한 응원을 넘어 사회적인 역할을 수행하는 새로운 팬덤 문화의 모범 사례를 만들어가고 있다. 김용빈이 열어갈 트로트의 미래, 글로벌 한류의 새로운 축과 K-드라마 OST. 김용빈의 성공은 트로트가 한류의 현재이자 미래가 될 수 있음을 확실하게 증명하고 있다. K-팝이 기술과 퍼포먼스로 세계 시장을 열었다면 김용빈은 트로트의 깊은 서사와 앵커의 묵직한 감성을 통해 서구 사회가 갈망하는 별표 별표 진짜 감정의 언어 별표 별표를 전달하는 새로운 축이 될 것이다. 특히 K-드라마 OST 시장은 그의 목소리가 가장 강력한 영향력을 발휘할 새로운 영역으로 꼽힌다. 멜로와 시대극에서 섬세한 아픔을 표현하는 김용빈의 중저음은 드라마의 감정선을 국경을 넘어 전 세계 시청자에게 가장 깊이 있게 전달할 수 있는 최적의 보컬이다. 유재석의 극찬과 트로트 힐러라는 별명 그리고 글로벌 협업이라는 모든 요소는 김용빈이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K뮤직의 다음 장을 새롭게 정의할 문화적 아이콘임을 확신하게 한다. 김용빈의 보컬 분석, 감정의 깊이와 기술의 절묘한 융합. 국민 MC 유재석마저 시청률 폭발을 인정하게 만든 김용빈의 보컬에는 단순한 가창력을 넘어 감정의 깊이와 기술의 절묘한 융합이 담겨 있다. 그의 중저음은 30대 가수에게서 보기 드문 성숙한 진성으로 일본 엔카를 연마하며 얻은 무게감과 호흡 조절 능력이 한국 전통 트로트의 애절함과 완벽하게 융합된 결과이다. 특히 비브라토의 5에서 7Hz라는 느리고 깊은 울림은 정서적 안정감을 제공하며 청자의 마음에 직접적으로 공명한다. 이는 빠르고 가벼운 팝에 익숙한 Z세대에게 새로운 형태의 치유와 깊은 감동을 선사하며 댄스 챌린지 없이도 수백만 뷰의 커버 영상을 만들어내는 핵심 동력이다. 김용빈의 노래는 고음을 폭발시키기보다 감정을 섬세하게 꺾어 청자가 자신의 아픔을 노래 속에서 발견하고 위로받게 만든다. 트로트 힐러 김용빈의 사회적 역할, 정신 건강 치유의 아이콘. 7년간의 공백기와 공황장애, 강박장애라는 개인적인 고통을 무대 위에서 솔직하게 고백한 김용빈은 이제 트로트 힐러로서 사회적인 역할을 수행하고 있다. 트로트 전국전과 미스터 트롯 삼는 그에게 치료의 과정이었으며 그의 회복 탄력성은 수많은 숨어있는 대중에게 용기와 희망을 주고 있다. 힘든 시절을 겪은 사람이 노래를 통해 다시 일어서는 모습 자체가 가장 강력한 위로가 되는 것이다. 스탠포드 호텔 팬미팅에서 외할머니를 위한 헌정곡 포유를 부르고 대구 정신병원에 1억 원을 기부하는 등의 공익활동은 단순한 선행을 넘어 자신이 겪은 고통을 타인의 치유를 위해 환원하는 긍정적인 순환고리를 만든다. 김용빈은 진짜 음악이 치유하고 연결한다는 가치를 몸소 증명하며 한국 사회의 정신건강 치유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트로트 시장의 패러다임 전환, 아이돌급 트로트 가수의 등장.
김용빈은 178cm의 훤칠한 외모, 따뜻한 미소, SNS 소통 능력 등 아이돌급 자질을 갖춘 새로운 세대의 트로트 가수로서 트로트 시장의 패러다임을 근본적으로 전환시키고 있다. 그동안 트로트가 중장년층의 음악이라는 고정관념에 갇혀 있었다면 김용빈은 20대부터 60대까지 폭넓은 팬층을 형성하며 젊은 세대를 트로트의 중심으로 끌어들였다. 트로트의 팝발라드를 섞은 그리운 사랑과 같은 어쿠스틱 싱글이 멜론에서 수백만 스트리밍을 기록하는 현상은 트로트가 구식이 아니라 가장 트렌디한 감성음악이 될 수 있음을 증명한다. K-팝이 춤과 퍼포먼스로 세계를 공략했다면 김용빈은 진솔한 감정과 세련된 음악성으로 전 세대의 공감을 얻는 한국형 감성 뮤직의 미래를 제시한다. 유재석의 폭탄 발언이 가진 의미, 시청률을 넘어선 콘텐츠 파워. 국민 MC 유재석이 방송 30년 역사상 처음 본다며 김용빈의 시청률 폭발력을 극찬한 것은 트로트라는 장르가 가진 콘텐츠 파워의 새로운 가치를 공식적으로 인정한 사건이다. 스트리밍 시대의 TV 시청률을 별표 별표 단숨에 15% 별표 별표까지 끌어올리는 김용빈의 영향력은 단순한 인기를 넘어 대중의 마음을 움직이는 본질적인 힘을 보여준다. 광고도 필요 없고 노래만 하면 다들 화면에 붙어 있어요라는 유재석의 말은 화려한 자극 대신 진정성 있는 음악이 대중 매체에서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음을 시사한다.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뛰어난 애드리브와 개그 감각을 보여주는 김용빈은 트로트 가수의 활동 영역을 무대와 음원을 넘어 모든 방송 플랫폼으로 확장시키며 종합 엔터테이너로서의 가치를 높이고 있다. 유재석의 극찬은 김용빈이 트로트의 현재이자 미래라는 사실에 대한 연예계 전체의 동의인 것이다.